친절한 김 교수와
친근한 김 팀장이 함께하는 광화문 필통.
통일톡 광화문 필통 다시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교수님, 전쟁이 벌써 끝난 지가 66년이 흘렀는데 그리운 가족과 조국의 품으로 돌아가지 못한 사람들을 찾기 위해서 전국의 6.25 격전지를 찾아서 돌아다니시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음, 음. 아, 정말 고귀하신 분들이네요.
예, 네, 바로 국방부의 유해발굴 감식단의 윤철현 소령님 나와 계시는데요. 예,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방부 유해발굴 감식단 윤철현 소령입니다.
그 유해발굴 감식단 뭐 언제부터 운영이 되던 조직이고 또 여기 들어가려면 어떻게 하는 건지 주로 어떤 일을 하는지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저희처럼 모르는 일반인에게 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국방부 유해발굴 감식단은 6.25 전쟁 당시에 하나밖에 없는 목숨을 국가를 위해서 바치신 호국 영웅들을 찾아서 저희가 민족의 성지인 국립현충원에 모시는 호국 보훈 사업을 하는 부대입니다.
예, 예, 음,
매년 3월부터 11월까지 전국 80여 개의 격전지에서 연 10만여 명의 장병들이 같이 지금 함께 유해 발굴을 하고 있습니다.
예. 와. 그럼 그 감식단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그 일을 꼭 해보고 싶다.
네, 저희 자격 요건 자체가 이제 저희는 전문 직위를 하다 보니까 이제 역사학 그리고 고고학 그리고 고고미술학 이런 관련된 업무들을 이제 대학에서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 그런 친구들이 지원을 많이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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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이번에 자료 찾다가 놀란 게 전 세계에 이런 유해발굴 감식단을 운영하는 나라가 미국과 우리 대한민국밖에 없다고 됐는데 맞습니까?
세계 유일하게 유해 발굴하는 부대는 미국의 DPA라는 조직과 그리고 우리나라의 국방부 유해 발굴 감식단 이 두 개 조직밖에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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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예.
정말 되게 또 다시 한번 또 우리나라가 또 자랑스러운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이 유해발굴 맞아요. 그 유해발굴 감식단의 인지도가 확 올라가게 된 계기가 있었죠, 팀장님.
네. 그쵸. 지난해 또 9월에 평양에서 또 저희 9.19 남북 군사 분야 합의서가 체결됐잖아요. 그래서 남북이 공동으로 이제 DMZ에서 특히 같이 유해 발굴을 하기로 진행하기로 합의를 했는데요.
음,
그 시범 지역으로 선정이 된 거죠. 바로 강원도 철원의 화살머리 고지인데 특별한 또 의미가 있다면 어떤 의미가 있는지 말씀해 주시죠.
네, 남북 공동 유해 발굴을 위해서 지난해 10월부터 화살머리 고지일대에서 지뢰 제거 및 도로 개설 작전을 실시를 했습니다. 올해 4월부터는 화살머리 고지에 저희가 우리 측 지역에서 기초유해 발굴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 음,
화살머리 고지는 6.25 전쟁 당시에 한 치의 땅이라도 더 빼앗기 위해서 치열한 전투가 있었던 격전지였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60여 년간 사람의 출입이 없어서 엄격히 통제된 저희 발굴 현장이다 보니까 잘 보존이 되어 있고, 현장에서 지금 저희가 교통호 및 개인호 그리고 동굴형 진지도 최초 처음 이번에 식별을 했습니다.
음, 음,
이렇게 좀 잘 보존이 되어 있다 보니까 다수 유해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유해가 이제 발굴이 되면 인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신원을 인식하는 과정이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인식을 하고 있는지.
신원확인센터라고 있습니다.
네.
이제 박사급 이상 전문 지식을 가진 법의학을 전공한 박사들이 저희가 이제 발굴한 그 유해에 대한 DNA라든지 모든 부분들에 대해서 좀 세부적으로 다 DNA를 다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박재건 이등중사 발굴이 되게 뜻깊은 일이었다고 많이 언론에서 다뤘잖아요. 그게 기존의 유해 발굴과 좀 어떤 차이가 있었던 거기 때문에 그렇게 좀 뜻깊은 일이었다고 우리가.
네, 박재건 이등중사 같은 경우에 군 인식표를 품고 이제 유해가 같이 나왔습니다.
예, 예,
그래서 신원 확인함에 있어서도 저희가 굉장히 빠른 단시간 내에 신원이 확인됐었고, 이렇게 신원을 확인할 수 있는 도장이라든지 인식표 이렇게 유해가 나오면은 신원 확인함에 있어서 굉장히 저희가 쉽게 하는데 그런 경우가 굉장히 드뭅니다.
예, 예, 예.
또 일부 뭐 사진이나 이런 부분들도 같이 있는데 너무 땅속에 오래 있다 보니까 사진이 다 이제 뭐 저희가 발굴함과 동시에 어스러져서 확인이 불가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어쨌든 그 신원 확인하는 게 역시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굉장히 어렵겠네요.
네.
네, 저희가 그 DNA는 이제 전문적으로 국방부 조사본부에서 유해 샘플에 있는 DNA와 그리고 저희가 전사자의 친외가 8촌까지 저희가 이렇게 DNA를 확인을 하러 갑니다. 과거에는 수혈로 했기 때문에 좀 거부 반응이 많았었는데 지금은 그냥 타액으로만 DNA를 채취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적극 참여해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전사자 대비 23% 정도 DNA가 확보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국민 여러분들께서 적극 좀 참여하셔가지고 유전자 시료 채취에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거 외에도 다른 어떤 어려움이 있다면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네, 저희가 어려운 게 발굴 지역 선정을 할 때 있어서 저희가 유해 소재를 파악하는 데 굉장히 중요도가 높습니다.
예, 예,
이를 위해서 이제 저희가 당시
예,
함께 싸웠던 참전 용사들, 그분의 증언, 그리고 격전지 주변에 계신 주민들의 제보가 굉장히 절실합니다.
예, 예, 예.
네.
그런데 이분들의 지금 평균 연령이 80세 중후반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시간과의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과의 싸움.
네, 절박한 심정으로 지금 저희는 유해 소재 파악하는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몇 년 동안 계속 이 작업을 현장에서 어렵게 해오고 계시는데 그 지난 발굴 과정이나 또 일을 해가는 과정에서 개인적으로 좀 인상 깊게 기억에 남아있는 일화 같은 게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유해 발굴을 하면서 참 마음이 먹먹한 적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예,
수통이나 아니면은 그 삼각자나 이런 데 본인의 이름을 좀 이렇게 조금 적어 놓으신 분이 계신데 그런 걸 보면은 땅속에서 나를 꼭 찾아서 가족의 품으로 보내달라는 절규 같아서 좀 마음이 더 아픕니다.
정말 여기 이제 그들을 조국의 품으로 이게 정말 한 줄이 딱 말을 해주는 것 같고.
뭐 끝으로 소감, 뭐 마지막 우리 시청자들에게 남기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말씀하셔도 되는데요.
네.
네, 우리 단은 나라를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목숨을 바친 호국의 용사들을 국가가 끝까지 책임진다는 사명감으로 유해 발굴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마지막 그 순간까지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임무에 임하겠습니다. 그들을 조국의 품으로.
아, 멋지십니다. <laughs> 네,
저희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그들을
그들을 조국의
그들을 조국의
조국의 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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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소령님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오늘 토크도 마치겠습니다. 역시 또 준비한 마지막 순서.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모두의 힘을 주세요. 고맙습니다.